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임대차 계약, 특히 그 세입자의 권리에 대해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 합니다. 계약 만료될 때쯤 집주인이 나가달라고 하면 아, 이거 어떻게 해야 하나 좀 막막하셨던 경험 혹시 있으신가요? 오늘 이 자료들을 보면서 그 해결의 실마리를 좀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첫 문장부터가 아주 인상적이에요. 집주인이 나가라고 해도 무조건 나가야 하는 건 아니다. 어우, 강력한데요. 바로 이 부분, 당신이 세입자로서 꼭 알아야 할 권리, 그 문제 해결의 방향을 좀 파헤쳐보죠.
네, 반갑습니다. 이 자료들이 바로 그 주택임대차보호법에 딱 명시된 세입자의 아주 중요한 권리죠. 계약갱신 요구권. 이걸 제대로 아는 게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당신의 주거 안정을 지키는데 정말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법이 보장하는 당신의 권리가 구체적으로 뭐고 또 이걸 어떻게 써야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될지 제가 명확하게 짚어드릴게요.
좋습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포인트, 집주인이 나가라고 해도 무조건 나가야 하는 건 아니다. 이게 그냥 감정적으로 버티라는 게 아니라 법적인 근거가 있다는 거죠.
네, 정확합니다. 계약 기간 끝났다고 바로 짐 싸서 나가야 하는 건 아니에요. 현행법을 보면 세입자는 계약 만료 6개월 전부터, 중요한데요, 2개월 전까지입니다. 이 기간 안에 집주인에게 저 계약 갱신하고 싶어요 라고 요구할 권리가 있어요. 이게 바로 계약갱신 요구권이죠.
6개월 전부터 2개월 전까지?
네. 그리고 집주인은 법에서 정한 정당한 사유가 없으면 이걸 거절 못해요. 그냥 뭐 다음 세입자 구했어요 라던가 아니 뭐 그냥 재계약 안 할래요 이런 건 정당한 사유가 안 됩니다.
그렇군요. 그 기간, 6개월에서 2개월 전 꼭 기억해야겠네요. 그럼 이 권리를 쓰면 얼마나 더 살 수 있게 되는 건가요? 자료에 보니까 세입자에게 법적으로 2년 더 살 수 있는 권리가 있다 이렇게 나와 있던데요.
네, 맞아요. 세입자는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딱 한 번, 1회에 한해서 이 권리를 쓸 수 있고요. 그렇게 갱신되면 임대차 기간은 2년으로 보는 겁니다.
오, 2년이요?
네, 기존 계약 조건이랑 거의 똑같이 가는데 다만 임대료는 최대 5% 안에서 올릴 수는 있어요. 이게 2020년 7월 31일 이후 계약부터 적용되는 거라 당신의 주거 계획에선 아주 중요한 내용이죠. 법 조항에도 명확히 나와 있습니다.
2년이면 정말 안정적인 주거가 가능하겠네요. 근데 세 번째 포인트가 좀 재밌어요. 계약갱신 청구권은 말 한마디로 행사할 수 있다? 이게 정말 그렇게 간단한가요? 뭐랄까 그냥 말로만 해도 법적 효력이 확실한 건지 나중에 집주인이 들은 적 없는데요? 하면 어쩌나 좀 걱정도 될 것 같은데요.
아, 그게 법적으로만 따지면 구두 통지도 효력은 있어요. 있는데, 근데 말씀하신 대로 나중에 혹시라도 분쟁이 생기면 내가 말했다? 아니다, 못 들었다. 이렇게 되기 쉽죠. 입증이 어려워요.
그쵸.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그 기간, 계약 만료 6개월 전부터 2개월 전까지 그 안에 문자 메시지나 이메일 아니면 뭐 카톡 메시지라도 확실하게 증거가 남는 방식으로 갱신 의사를 전달하는 게 제일 현명합니다. 내용 증명 보내면 더 확실하고요.
기록을 남겨두는 거, 이게 혹시 모를 분쟁에서 당신을 보호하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그리고 이 기간 놓치면 권리 행사가 어려우니까 시기 꼭 지키셔야 하고요.
아, 역시 증거. 증거가 중요하군요. 근데 또 집주인들이 제일 많이 되는 핑계 아시잖아요. 아, 내가 들어가 살아야 돼서요. 또는 우리 아들이 들어와 살아야 해서. 이거요, 자료에도 집주인이 실거주 핑계로 내쫓으려 하면 증거 요구 가능하자고 나와 있는데 이게 실제로 가능한가요? 세입자가 그걸 어떻게 확인하죠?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맞습니다. 그 집주인 본인이나 직계 존속, 비속, 그러니까 부모님이나 자녀분들이 실제로 거주하려는 목적, 이건 법에서 인정한 정당한 사유가 맞아요. 그런데 이게 진짜인지 좀 의심스럽다 하시면 세입자 입장에서는 집주인에게 정말 실거주 하실 건가요? 그럼 뭐 이사 계획이라든지 객관적인 자료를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이렇게 요청해 볼 수는 있습니다.
아, 요구할 수 있군요.
네. 그리고 만약에 집주인이 실거주한다고 해서 갱신거절하고 내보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자기가 안 살고 다른 사람한테 세를 줬다. 이러면 이전 세입자는 집주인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습니다. 법에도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손해배상 규정을 다 마련해 뒀어요.
와, 손해배상까지? 그럼 집주인도 실거주 사유를 함부로 말하기는 좀 어렵겠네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포인트인데요. 이 권리 모르면 쫓겨나고 알면 2년 더 산다. 결국 이 모든 내용을 아는 것 자체가 문제 해결의 핵심이고 시작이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정말 그렇습니다. 법이 아무리 좋은 권리를 만들어놨어도 정작 당신이 그 권리가 있다는 걸 모르거나 알아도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걸 잘 몰라서 아니면 알아도 좀 머뭇거리다가 계약 기간 끝나면 그냥 원치 않게 이사 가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아, 안타깝네요.
네. 그래서 임대차 계약 전후로 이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핵심 내용 정도는 미리 좀 알아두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집주인이랑 좀 의견 차이가 있거나 아, 이거 법적으로 좀 따져봐야겠다 싶으면 혼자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그 대한법률구조공단이나 지자체마다 있는 주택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 있거든요. 이런 전문기관의 도움을 요청하시는 게 현명한 문제 해결 방법입니다. 아는 것이 당신의 주거권을 지키는 힘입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짚어본 내용들 정말 당신에게 꼭 필요한 실질적인 정보 아닌가요? 법이 준 권리를 정확히 아는 것만으로도 많은 어려움을 미리 막을 수 있고 또 문제가 생겼을 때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다는 거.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 하고 넘기지 마시고 혹시 모를 상황에 내가 이 권리를 어떻게 쓸지 그 구체적인 방법까지 미리 좀 생각해 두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주로 이제 법적인 권리를 통해서 당신의 권리를 지키는 방법에 좀 초점을 맞췄는데요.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도 한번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과연 이런 법적 다툼 이전에 임대인과 세입자가 서로 좀 존중하면서 신뢰를 쌓아갈 방법은 없을까? 굳이 이런 법적 권리를 막 행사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좀 건강한 임대차 관계를 만들려면 우리가 뭘 더 고민해 볼 수 있을까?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